정보는 넘치는데 많아도 너무 많아. 창업 트렌드? 오이엠? 사업자 등록증은? 아, 다른 사람들 어떻게 하는 거지? 누가 순서대로 안 알려주나? 업종과 상황에 따라 계획서 작성부터 일정 알림까지 흩어져 있는 창업 정보를 내 손 안에서 모두 모아볼 수 있으니까. 당신의 사업 맞춤형 로드맵. 성공한 사장님들의 친구 비벗.
창업은 시작했는데 손님은 없고 하고 싶은 건 많고 아는 건 없네. 원하는 준비부터 운영까지 다 알려주는 나만의 창업 파트너 비벗. 하나부터 열까지 고민인 창업에 하나가 아닌 여럿이 함께할 수 있는 창업.
성공한 사장님들의 친구 비벗.
성공한 사장님들의 친구 비벗.